십구 승 칠 패. 음, 십구 승 칠 패. 오늘 전적. 오늘 전적은 십구 승 칠 패예요. 오늘 전적 십구 승 칠 패. 나쁘지 않죠? 아, 전설도, 아, 전설도 금방 찍지. 찍는데 한 번에 전설 가면은 재미없잖아요.
제이나, 그 상대는 가로시.
일 급까지만 찍고 갈게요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전사는 이제 사기칠 수 있는 카드 잔뜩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산 거가 제일 우선이기는 한데 하긴 얘네 먼저 들고 갈 필요도 없다. 그냥 다 빼고 산 거 찾을게요. 산 거가 제일 우선인 것 같아. 전사하고 할 때는. 이겼으면 됐다고요? 아니요. 저는 하스스톤 프로로서 이긴 거에 만족하지 못해. 저는 깔끔한 승리를 원합니다. 찝찝하게 이기는 거는, 내가 실수했는데도 이기는 거는 진짜 맘 같아서는 그냥 아까도 나가고 싶, 그냥 항복하고 싶었거든요. 실수한 순간. 근데 그냥 꾹 참고 했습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. 저 혼자 게임할 때는 실수하죠? 그럼 바로 포기하고 나가요. 혼자 게임할 때는. 모르셨죠? 루나 뽑아 놓을게요. 다른 애들 필요가 없으니까. 아, 뽀이님 안녕하세요.
성문을 지켜라!
개멋있다고요? 음... 지금 산거 냈을 때 너무 쉽게 잘려. 산거 냈을 때 너무 쉽게 잘려요. 폭격 로봇에도 잘리고 박밀에도 잘려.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할 때 산거를 낸다.
어쩌죠? 어떻게 한다?
그게 괜찮아 보여요. 지금 잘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아.
그대에게 공포란 뭔지 보여드리죠.
산거가 잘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차라리 안전하게 다음 턴에, 음, 다음 턴에 하는 게 훨씬 낫다. 다음 턴에 산악거인 동전 이게 되니까.
부스러져라!
음, 이게 훨씬 안전하고 맞는 수죠. 자충망이 있네. 아, 이거 자충망 있으면 힘들 것 같은데.
루나로 어그로 좀 끌자.
미래는 우리 것이다.
신비한 지능 연구 프로젝트. 신비한 지능.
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.
루나로 이득 많이 안 봐도 돼. 그냥 이 정도만 하고 넘길게요.
부스러져라.
위치 실수했다고? 아니 그거 위치를 어떻게 <laughs> 실수를 해? 어? 쪼개면서 이렇게 어? 떨어뜨릴 수 있어요? 님들은? 창조술사의 부름으로 쪼개면서 떨어뜨릴 수 있냐고. 음... 자충망 내구도 뺀 거는 좋아요. 여기에다가 자충망을 써줬네. 음...
결속, 정화, 완공시력이다.
이 덱 전사한테 안 약해. 약한 게 아니고 자충망한테 약한 거야. 자충망한테. 요새 근데 자충망을 많이 안 쓰잖아요. 여기다가 박미를 쓴다고? 이거는 박사분 변신하려고.
그건 필요 없는 거겠지?
아니네. 손패가 한 장 탑니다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아, 그래도 얘네 탄 거보단 낫다. 음, 얘네 탄 거보단 낫다. 아니야, 난투는 내가 각, 각만 잘 보면은 난투는 상관없어요. 진짜 자충망 때문에 지금 좀 불리해 보이는 거지. 자충망만 아니면은, 그러니까 이게 생각 없이, 생각 없이 난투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무작정 하면은 그러면은 지는 거고, 충분히 유리한 매치예요.
어쩌죠? 어떻게 한담?
자충망만 아니면. 음...
글쎄요.
할만한 플레이가 딱히 없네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이거 쓰면은 두 장 가져오나? 일단 낼게요. 손패가 열 장이어가지고. 아, 물! 아, 아니야, 태우는 거 너무 아까워. 태우는 거 너무 아까워가지고. 자충망을 버려? 이 친구 아주 배가 불렀어요 지금. 뭐해?
이건 박물관으로 가야.
무프는 도대체 왜 한 번 더 쓴 거야?
글쎄요.
그러니까 지금 맞아요. 그러니까 전사랑 할 때는 박어각이 잘 안 나와. 박어각이 잘 안 나오는데 박어각이 잘 나오게 할 수 있는 카드가 성가신 까마귀거든요. 음... 지금 우주 씁시다. 근데 우주로 별로 이득을 못 봐. 음. 지금 남아있는 하수인들이 다 코스트가, 그래도 우주 쓸게요.
글쎄요. 시간이 별로 없어요.
지금 별로 할 게 없으니까. 자충망을 두 개 쓰지는 않겠지? 염구로 잡고 갈게요. 여기에 그냥 잘리는 건 좀 아까우니까 바나나 한 개만 발라. 손패도, 손패도 열 장이니까 바나나 하나 발랐어야 되고. 지금 필요한 카드가 너무 안 붙어주죠? 성가신 까마귀나 선거가 붙어줘야 되는데 붙었다. 물론 난투에 쓸리긴 하는데 그래도 해야죠. 뭐 탈진 생각할 수 있는 매치는 아니고. 과거는 내지 말자. 아씨, 아 진짜 들어주지 마. 요 정도만, 요 정도만 하고 넘깁시다. 루나 두 번 쓰면은 뭐, 어? 혜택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난투를 싸게 빼기는 했어요. 그 와중에 요거 살았네. 이러면은 오메가 선별기도 잘 뺐죠.
어, 좋다. 난투가 하나 빠졌으니까 음, 이 정도. 너무 과투자하는 거는 좀 별론 것 같고, 그냥 박어 하나에 박어의 창조술사의 부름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아 근데 창조술 하나 쓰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또 이것도 잡고 싶기도 하고.
글쎄요.
그러니까 박어 낸 이유는 지금 박어 못 내면은 더 내기가 힘들 것 같아서. 근데 차라리 여기다가 난투를 빼고 성가신 까마귀 하나 더 남았거든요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거기다가 필드를 세게 가면 될 것 같기도 해. 지금 손패 많은 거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가 난투 하나 더 쓰게 할게요. 난투. 이제부터는 마음 편하게 다 깔면 되는데, 근데 이제 남아있는 큰 하수인이 이거 바다거인 하나밖에 없어서
불을 붙여.
일, 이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하면은 내 필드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사 코. 일, 이, 삼, 사 코. 얘까지 되긴 하네. 되기는 하는데
글쎄요.
잠깐만요. 카드가 안 내도 되지? 아, 안 내면 안 되나? 카드가 안 내면 안 되네. 카드가를 안 내면은 박어에다가 창조술사의 부름을 할 수는 없네.
글쎄요.
맞죠? 두 개밖에 안 나오긴 하는데, 근데 그래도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.
우린
시간이 별로 없어요.
더 시간 주면 안 될 것 같아.
연합하라. 달나라를 위해.
두 개만 뽑아야 돼. 잘 나왔다 그래도.
데스윙, 만물의 종결자. 내가 바로 대격변이다.
데스윙 근데 진짜 잘 나와. 십 코 웬만하면 다 좋아요 진짜.
이게 상대 난투가 다 빠졌잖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, 이제 my turn이야. 이제부터는 제 턴이죠. 음, 지금 필드가 이십 몇 댐이야? 이십육 댐, 이십칠, 일 댐 부족하네. 일 댐. 일 댐. 남아있는 카드 중에 일 댐 채울 수 있는 카드가 없네요. 음, 일 댐을 채울 수 있는 카드는 없고,
음.
음, 어차피 난투 없으니까 막 깔면 되거든요. 창조 킬각. 창조 킬각 좋았다. <laughs> 사실 요거까지 다 예상을 했어요. 아, 그 이마나 카드 중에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는 카드가 무슨 카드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.